누구나 이렇게 살면서요, 그 삶에는 목표가 있기 마련입니다. 저 또한 매년 1월 1일이 되면 올해의 목표를 설정을 합니다. 근데 몇 년에 걸쳐서 매번 똑같은 목표입니다. 그게 왜 그러냐면은요, 아직 이루지 못했기 때문이죠. 그 목표가 무엇이냐 하면은 바로 체중 5kg <laughs> 감량하는 것입니다. 예, 지금 몇몇 분들의 표정을 보면 5kg 가지고는 택도 없겠는데 라는 뭐 이런 생각들을 하시는 것 같은데요. 저도 그렇게 생각합니다. 네, 원래는 20kg 감량이었는데 도저히 안 되다 보니까 차라리 5kg씩 이렇게 조금씩 나누어서 한번 빼보자 했습니다. 근데 그 또한 지금 몇 년에 걸쳐서 아직도 진행 중에 있습니다. 물론 전혀 다른 이야기이지만 출애굽을 한 애굽에서 나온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도 분명히 목표가 있었습니다. 그 목표가 무엇이냐 하면 바로 하나님이 약속하신 그 유업, 하나님께서 주시겠다고 약속하신 그 땅, 바로 가나안 땅입니다. 그런데 우리는 잘 알고 있습니다. 무엇을 아냐면 목표를 이루는 것보다 목표를 이룬 후에 어떻게 하는 것이 더 중요한 것인지에 대해서 잘 알고 있습니다. 그것을 이제 얼마 안 있으면 그 고3 학생들이 수능 시험을 보는데요. 그 수능 시험도 마찬가지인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은요, 우리 고3 학생들이 12년, 장장 12년 동안을 그 수능 시험 하나를 위해서 달려옵니다. 그것이 그들의 목표인 셈입니다. 근데 정작 중요한 것은요, 단지 수능 시험이 더 중요한 것이 아니라 그 수능 시험을 마친 후에, 그러니까 그 목표를 이룬 후에 또 어떻게 우리가 살아야 될 것인가, 그것이 더 중요하기 때문입니다. 그것은 뭐 고3 학생들뿐만이 아니라 운동선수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운동선수들 열심히 운동해서 노력해서 올림픽에서 금메달을 땄으면 그냥 거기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그 후에 또 어떻게 살아야 되는가, 그것이 중요하다라는 것입니다. 근데요, 마찬가지로 이 신앙생활을 하고 있는 우리들에게도 그 목표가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저는 오늘 말씀의 제목을 신앙의 목표 이렇게 정했습니다. 근데 이 그리스도 안에 살아가는데 우리에게 목표가 있다면 그것은 아마 다름 아닌 구원일 것입니다. 근데 그 목표를 이룬 후에 우리가 예수님을 영접하고 예수님을 주님으로 받아들인 후에 또 하나님께서 나를 의롭다 여겨주신 그 후에 내가 어떻게 살아야 되느냐라는 것이죠. 내가 어떻게 살아야 되느냐, 그것을 우리는 구원의 과정 가운데 논한다면 바로 성화라고 할 것입니다. 그 성화의 과정, 내가 어떻게 신앙생활을 하면서 지낼 것이냐라는 것이죠. 근데 오늘 저는 이 본문에 빗대어서 보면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 목표로 한 그 땅에 들어간 후에 그 땅에 들어간 후에 그 목표를 이룬 후에 어떻게 해야 하는가, 그 부분에 대해서 함께 나눠보기를 원합니다. 우리가 함께 읽은 이 민수기 후반부는요, 그 약속의 땅 가나안 땅을 향해서 나아가는 그 이스라엘 백성들의 여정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가나안 땅을 정복하고 그 땅에서 정착을 할 그 준비를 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먼저 그 말씀의 시작인 50절을 다시 한번 보시면은요, 여리고 맞은편 요단 강가 모압 평지에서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십니다. 무엇이라고 말씀하시냐면은요, 바로 그 다음 절 51절입니다. 이스라엘 자손에게 말하여 그들에게 이르라, 너희가 요단강을 건너 가나안 땅에 들어가거든 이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신앙의 목표, 이스라엘 백성들의 목표로 삼고 있는 그 가나안 땅, 그 가나안 땅에 들어가거든, 그러니까 그 목표를 이루거든 이제 어떻게 어떻게 하여라 라고 하나님께서 모세를 통해서 말씀을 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그것이 두 가지로 나타나는데요. 뭐냐면 하나는 우상을 척결하여라 라는 것이고, 또 하나는 제비를 뽑아서 땅을 나누어라 라는 것이에요. 그 내용이 52절부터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우상을 척결하여라, 그리고 제비를 뽑아서 땅을 나누어라 라는 것이에요. 근데 그 두 가지를 말씀하셨는데 그 두 가지를 지키지 아니하면, 그렇게 하지 않으면 어떻게 된다라는 것이 56절 마지막 절에 나와 있습니다. 56절에 나는 그들에게 행하기로 생각한 것을 너희에게 행하리라. 그러니까 그 이방 민족, 가나안 땅에 살고 있는 이방 민족을 하나님께서 멸절하시기 위해서 생각한 것, 그들에게 이렇게 이렇게 하시겠다라고 계획하신 것을 그렇게 행하지 않으면, 우상을 척결하지 않으면, 제비를 뽑아 땅을 나누지 않으면 그 하나님께서 바로 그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그렇게 하시겠다라는 것이에요. 그래서 저는 오늘 본문을 통해서요, 그 땅에 들어가거든 이렇게 이렇게 하여라 라고 한 하나님의 당부 그 두 가지를 함께 좀 나누길 원합니다. 먼저 첫 번째 것은요, 거룩하여라 라는 것이에요. 그러니까 우상을 척결하여라, 거룩하여라. 52절 말씀 다시 한번 보시면은요, 그 땅의 원주민을 너희 앞에서 다 몰아내고 그 새긴 석상과 부어 만든 우상을 다 깨뜨리며 산당을 다 헐고. 그 땅은 바로 가나안 땅입니다. 하나님께서 택한 그 백성에게 기업으로 또 약속으로 주신 땅. 그러니까 그 땅에 들어갔는데 그 땅에는 이미 그 땅의 원주민들이 살고 있었다라는 것이에요. 근데 그 원주민을 어떻게 하느냐? 너희 앞에서 다 몰아내라라는 것이죠. 그리고 그 원주민들이 만든 새긴 석상과 부어 만든 우상, 즉 우상을 다 깨뜨리고 그들이 우상을 숭배하기 위해 지은 산당을 다 헐어내 버려라 라는 것이에요. 그러니까 이 원주민들을 다 몰아내라 라는 것이죠. 그러면서 이어서 53절에요.
그 땅을 점령하여 거기 거주하라. 내가 그 땅을 너희 소유로 너희에게 주었음이라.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이미 그 약속으로 가나안 땅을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주셨으니 그 땅에 있는 모든 원주민들, 또 모든 우상들, 모든 산당들을 다 없애버려라 라고 하는 것이죠. 왜냐하면 이미 승리하신 하나님께서 그 땅 가운데서 그 원주민들하고 대립할 필요가 없다라는 것이에요. 그냥 없애버려라 라는 것이에요. 근데 만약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 땅에 들어갔는데 그 자리에 있는 그 이방 민족들과 그 이방 민족을 내쫓지 아니하고 함께 있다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이것이 여호수아 23장에 보면은요, 이제 여호수아가 자기가 나이가 들어차서 마지막으로 이스라엘의 지도자들을 불러서 권면하는 내용이 나오는데요. 거기에서 뭐라고 하냐 하면 이제 오랜 시간이 지난 겁니다. 뭐 아이성을 점령하고 뭐 여리고성을 점령하고 또 북방성, 남방성 돌면서 그 여러 도시들을 점령한 후에 오랜 시간 동안 휴전이 계속되었는데 여호수아가 경계하면서 그 이스라엘 지도자들에게 권면하기를 너희는 그 이방 민족들과 더불어 혼인하지 말라라는 것이에요. 그러니까 그 이방 민족들과 화친하지 말라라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그 이방 민족들을 내쫓지 아니하고 그 이방 민족들과 더불어 화친을 하게 되면 그 안에 타협이 생긴다라는 것이죠. 그러니까 이것은 우리 신앙에서도 마찬가지다라는 것이에요. 하나님께서 분명하게 말씀하시는 겁니다. 거룩하여라. 그 우상을 척결하여라. 그런데 우리 안에서 그 이방 민족들, 그 우상들, 그 산당들을 헐어내지 않는다면, 내쫓지 않는다면 어떻게 된다고요? 우리 안에 자연스럽게 타협이라는 것이 생긴다라는 것입니다. 제가 엊그제 이렇게 그 기사를 보면서, 신문 기사를 보면서 깜짝 놀랐습니다. 제가 뭐 교단을 직접 밝힐 수는 없지만은요, 한국의 큰 교단인데 그 교단에서 모두가 다 이단이라고 이렇게 지목했던 그 몇몇 이단들을 이단 해제 이렇게 선언을 했습니다. 제가 그 기사를 보면서 정말 깜짝 놀라지 않을 수가 없었습니다. 근데 또 어떤 신학교에서는요, 신학대학교인데 그 신학대학교의 학생애들이 이제 그 어떤 그 대학생의 성과 관련된 그 세미나를 열었는데요. 그 세미나에서는 신학대학교 신학과 학생들인데 우리가 혼전순결을 굳이 지킬 필요가 없다. 차라리 혼전순결을 강요하기보다는 피임하는 방법을 알려주는 것이 낫다라는 것이에요. 저도 또 그 기사를 접하면서 또 깜짝 놀랐습니다.
하나님을 믿는 자들이 어떻게 그렇게 세상과 자꾸 타협을 할 수 있는지 그 부분이 깜짝 놀라게 된 배경이 되는 것이죠. 신앙에는요, 우리가 하나님을 믿는 것에는 결코 타협이라는 것은 없어야 되는 줄로 믿습니다. 그 타협이 들어서게 되면 그것이 이제 세속화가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 거룩하여라 라고 부름을 받은 자들인데 우리가 하나씩 하나씩 타협을 하게 되면 우리는 이미 그 거룩이 무엇입니까? 바로 구별됨이죠. 세상으로부터 구별된 자들이 아니라 세상과 동일한 그 자들이 되는 것입니다. 근데 하나님은 그걸 원하시지 않는다라는 것이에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약속으로 주신 그 가나안 땅, 그 땅 안에서 하나님이 부르신 그 이스라엘 백성들이 타협하지 않고 거룩하여지길 원하신다라는 것입니다. 그 당시의 그 상황을, 그 모습을 잘 설명한 성경 구절이 있는데요. 우리가 한번 그 성경 구절을 찾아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구약성경 290쪽에 신명기 18장 9절에서 13절 말씀이 있습니다. 구약성경 290쪽에 신명기 18장 9절에서 13절, 그 당시 그 가나안 땅이 어떤 모습인가에 대해서 잘 설명한 구절입니다. 네, 우리 한번 같이 한번 읽도록 하겠습니다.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게 주시는 땅에 들어가거든 너는 그 민족들의 가증한 행위를 본받지 말 것이니 그의 아들이나 딸을 불 가운데로 지나게 하는 자나 점쟁이나 길흉을 말하는 자나 요술하는 자나 무당이나 진언자나 신접자나 박수나 초혼자를 너희 가운데에 용납하지 말라. 이런 일을 행하는 모든 자를 여호와께서 가증히 여기시나니 이런 가증한 일로 말미암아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그들을 네 앞에서 쫓아내시느니라. 너는 네 하나님 여호와 앞에서 완전하라 라고 나옵니다. 그러니까 그 당시 그 가나안 땅 그 이방 민족들이 어떤 모습이었냐? 여러 가지 그 우상들을 숭배하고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그 중에 진언자가 무엇이냐면은요, 주문을 외우는 사람을 말하는 것이에요. 그러니까 그 땅이 얼마나 우상을 숭배하는 그 시끄러운 소리들이 난무하였겠느냐라는 것이고요. 또 그 여러 가지 그 제사를 지냄에 있어서 향기롭지 못한 그 향, 그 냄새들이 난무하였겠느냐라는 것입니다. 제가 십수년 전에 인도에 이렇게 선교 여행을 갔을 때요. 인도 하면은 힌두교 아니겠습니까? 그 힌두교에 여러 가지 신이 있는데 깔리 신이라고 있어요. 그러니까 얼굴은 여잔데 몸에는 팔다리가 굉장히 많이 달린 신이 깔리신인데, 그 깔리신을 숭배하는 깔리신전을 한번 이렇게 들어갔다 나온 적이 있습니다. 탐방이라고 해서 들어갔다 나왔는데 그 안에서 정말로 이렇게 역겨운 그 여러 가지 냄새들, 염소를 태우는 냄새, 닭을 태우는 냄새, 기타 모든 그 향을 다 태우는 냄새들이 정말 역겨운 냄새가 가득하였습니다. 그리고 또 그들이 그 깔리 신전의 그 신 앞에서 계속해서 주문을 외우는 것이에요. 그러니까 우리로 따지면 기도를 하는 것인데 그 소리가 여기저기서 아주 시끄럽게 들렸습니다. 근데 지금 그 가나안 땅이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주시기로 약속하신 그 가나안 땅의 상황이 그와 같다라는 것이에요. 그러니까 그런 세상에서 우리가 거룩해지는 것이 얼마나 힘든 것이냐라는 것을 잘 알 수 있다라는 것이죠. 근데 신명기 18장 13절 말씀에 너는 네 하나님 여호와 앞에서 완전하라라고 되어 있어요. 그러니까 이 완전하라의 뜻이 무엇이냐? 흠 없어라라는 것이에요. 흠이 없어라. 그러니까 조금이라도 양보하지 말아라라는 것이죠. 조금이라도 타협하지 말아라라는 것이에요. 제가 예전에 초등학교 때요, 친구하고 이렇게 떡볶이를 먹다가 살짝 다툼이 일어났습니다. 친구가 떡볶이를 이렇게 던졌어요, 저한테. 뭐 초등학생들이니까 그렇게 놀 수 있겠죠. 근데 제가 그날따라 흰색 티셔츠를 입고 있었는데 요 부분에 떡볶이 국물이 아주 조금 묻었습니다. 근데 그 티셔츠는 이제 깨끗한 티셔츠이겠습니까? 아니면 오염된 티셔츠겠습니까? 그 넓은 티셔츠에 아주 작은 부분 묻었음에도요, 그 티셔츠는 흠 없는 티셔츠가 아니라, 완전한 티셔츠가 아니라 이미 오염된 티셔츠라는 것이에요. 저희가 이 세상 가운데서 살아가고 있는 그 그리스도인도 그 거룩함이라는 것이 그와 같다라는 것이에요. 아주 살짝만 타협을 해도 그 안에 이미 우리는 죄로부터 오염된 그 모습이다라는 것입니다. 근데 하나님께서는 말씀하시기를 그 땅에 들어가거든 그 모든 우상들 다 척결하여라. 그리고 또 거룩하여라 라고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정말로 힘든 일이죠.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이 세상 가운데서 그러면 세상을 정말 등지고 살아야 되는 것 아니냐, 이 세상이 아니라 어디 산속에라도 들어가야 되는 것 아니냐 하겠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믿음 가운데 붙들고 나아가야 되는 것이 우리의 완전함입니다. 우리의 흠 없음, 그 거룩함, 그것을 날마다 소망하면서 나아가야 되는 줄로 믿습니다. 근데 그렇게 하기 위해서는요, 그렇게 완전하기 위해서, 거룩하기 위해서, 흠없게 나아가기 위해서는 방법이 하나 있는데 그것이 뭐냐면은요, 우리가 주님 외에 다른 것을 모르면 됩니다.
우리는 이미 하나님 외에도 너무나도 많은 것들을 알기 때문에 그 안에 자꾸 타협이 시작이 되는 것이에요. 근데 우리가 만약에 하나님 외에 다른 것을 알지 못한다 하면은 어떻게 되겠습니까? 우리는 그냥 하나님하고만 관계를 맺고 하나님 안에서 살아가는 그 하나님의 백성들이 되는 것인 줄로 믿습니다. 제가 예전에 저희 아들을 데리고요, 이렇게 빵을 사러 저녁 시간에 나갔습니다. 근데 제가 살던 동네가 이렇게 좀 그런 그 뭐라고 해야 되죠? 이렇게 그 음주 문화가 좀 발달이 된 그런 도심이었었는데요. 빵집을 가기 위해서는 그 술집이 가득 늘어선 그 골목을 통과해야 되는 것이에요. 근데 저도 부모인지라 아이에게 이런 모습을 보여주는 것이 그닥 좋지 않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자꾸 들었습니다. 그래서 빨리 이렇게 손을 잡고 빨리 빵집에 갔다가 빵만 사가지고 다시 집에 가야지라는 생각을 했어요. 왜냐하면 길거리에서 막 술 마시고 나와서 이렇게 막 그 정신 못 차리고 이렇게 막 그 흐느적 흐느적 대는 그 사람들을 아이가 보면 도대체 무슨 생각을 할까? 그리고 여러 가지 뭐 술집들 앞에 있는 그 가보시면 다 아시지 않습니까? 그런 모습들을 저도 저희 아이에게 보여주기 싫었던 것입니다. 근데요, 어떤 일이 있었냐 하면 이 아이가 자꾸 발을 멈추는 거예요. 왜 멈추는지 봤더니 그 술집 가운데 이렇게 뭐 회를 파는 집이었는데 그 횟집 앞에 수족관이 있었던 것입니다. 그 수족관에 오징어들이 막 이렇게 놀고 있었던 거예요. 근데 이 아이는 그 오징어를 보면서 아, 오징어다 라는 거 하는 겁니다. 그리고 그 같이 있던 물고기들을 보면서 와, 물고기다 라고 하는 겁니다. 제가 그 순간 무엇을 느꼈냐 하면 이 친구는 그 세상의 문화를 전혀 알지 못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 친구는 자기가 아는 것만 보이는 것이에요. 자기가 아는 것만 보이니까 자기가 아는 것에만 집중을 하는 것이죠. 그 순간 저에게는 거기가 술집이 가득한 자녀에게 보여주기 싫은 골목이었지만 이 친구한테는 수족관이 된 것입니다. 이게 무슨 의미냐 하면은요, 우리가 하나님만 알 때에, 우리가 하나님만 집중해서 알 때에 우리는 세상의 다른 어떤 것들을 바라보는 것이 아니라 오직 그 하나님만 바라볼 수 있는 것입니다. 정말로 간절히 바라기는 저와 우리 성도님들이 하나님을 아는 일에 더 열심을 내시기 바랍니다. 그것이 바로 우리가 완전하여지는 것이고 우리가 흠없이 거룩하여지는 지름길인 줄로 믿습니다. 정말로 우리가 하나님 앞에 거룩하여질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무엇이냐 하면은요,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당부하신 두 번째, 바로 그 하나님께 맡기라라는 것이에요. 우리 54절 말씀을 다시 한번 보시면은요, 너희의 종족을 따라 그 땅을 제비 뽑아 나눌 것이니 수가 많으면 많은 기업을 주고 적으면 적은 기업을 주되 각기 제비 뽑은 대로 그 소유가 될 것인즉 너희 조상의 지파를 따라 기업을 받을 것이니라 라고 되어 있어요.
우상 숭배하는 것을 모두 척결하고 나서 가나안 땅을 각 지파에 따라 분배하는 것이죠. 당시 상황의 땅이라는 것이 무엇입니까? 반드시 필요한 삶의 자원이 되는 것이죠. 근데 그 분배하는 기준을 하나님께서 명확하게 알려주고 계시는 거예요. 만약에 그 기준이 없다라고 하면 어떻게 될까요? 서로 더 가지려고 하였겠죠. 우리가 부모님께 유산을 물려받는 여러 가정들을 보아도요, 그 유산 때문에 그 자녀들이 다투게 되고 또 그 가정이 깨어지는 모습들을 많이 보았습니다. 근데 하나님께서는 그 기준을 미리 제시하여 주신 것이죠. 그 기준이 민수기 26장 55절에서 56절 말씀 제가 한번 읽어드리겠습니다. 오직 그 땅을 제비 뽑아 나누어 그들의 조상 지파의 이름을 따라 얻게 할지니라. 그 다소를 막론하고 그들의 기업을 제비 뽑아 나눌지니라. 그러니까 땅을 분배하는 데 있어서 기준이 있습니다. 그 첫 번째 기준은 많은 자들에게는 큰 땅을, 적은 자들에게는 적은 땅을 그 후보에 올려놓는 것이고, 결과적으로는 제비를 뽑아서 나눈다라는 것이죠. 바로 54절 말씀에 기록된 것과 동일한 방법으로 한다라는 것이요. 그러니까 각 지파별로 인구가 많으면 큰 땅, 적으면 작은 땅을 제비 뽑은 대로 갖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이 제비 뽑기라는 것이, 우리가 그 제비 뽑기라는 것이 그냥 어떤 운 아니겠는가라고 하겠지만은요, 이 성경에 기록된 제비 뽑기는 하나님의 뜻을 물을 때 주로 사용한 방법입니다. 이 말씀이 근거가 되어서 나중에 여호수아 말씀에서 이루어지는 여호수아 14장에서 19장까지 무슨 말씀이 있냐 하면은요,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이 진짜 그 땅에 들어가서 제비 뽑아서 땅을 나누는 과정이 나옵니다. 그리고 여호수아 7장에 보면은요, 아간이 범죄하였는데 그 아간의 범죄를 밝히는 방법도 바로 이 제비 뽑기로 돼 있고요. 또 사무엘상 10장에 보면 이스라엘 초대왕 사울이 또 제비를 뽑는 그 장면이 나옵니다. 그리고 신약 성경에서는요, 사도행전 1장에 보면 그 가룟 유다 대신에 예수님의 또 사도를 뽑기 위해서 맛디아를 뽑을 때 어떻게 뽑죠? 제비를 뽑습니다. 그러니까 이 제비 뽑기는 운이 아니라 하나님의 주권을 드러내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전적으로 일하시는 것을 그 제비 뽑기를 통해서 하나님의 주권을 드러내는 것이죠. 이것이 바로 그 주님께 맡기라라는 것이요. 그러니까 우리들이 삶을 살아감에 있어서 어떤 절대적인 기준이 필요할 때 그때 우리의 생각이 아니라 우리의 마음, 우리의 생각, 우리의 뜻이 아니라 모든 것을 다 그 하나님께 맡기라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그 주님께 맡기라라는 것은요, 우리가 목표를 이루었다고 해서 나의 능력으로 행할 것이 아니라 오직 하나님의 능력으로 살아야 하는 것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정하신 것이기에 거기에 순종하는 그 삶, 그리고 나의 능력이 아닌 하나님의 능력을 의지하는 그 삶을 살아야 된다라는 것이죠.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말씀하여 주신 것, 그것을 내 마음대로 바꾸어서도 안 된다라는 것이에요. 그러니까 신명기 19장 14절 말씀이에요. 이런 말씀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게 주어 차지하게 하시는 땅, 곧 네 소유가 된 기업의 땅에서 조상이 정한 네 이웃의 경계표를 옮기지 말지니라. 그러니까 제비를 뽑아서 땅을 나누었는데 그 땅을 내 맘대로 그 땅의 경계표를 옮기지 말라라는 것이요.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행하신 일을 내 뜻대로 바꾸지 말라라는 것이죠. 그러니까 우리가 성화의 과정을 살아가고 있는데 그 안에서 우리가 거룩하여지는 것 당연히 필요한 것이고요. 또 그러기 위해서 우리에게 필요한 것이 바로 모든 것을 우리 주님께 맡기는 것입니다. 우리 주님께 의탁하는 것이고 그 주님께 간구하는 것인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가전제품을 구입을 하면은요, 그 가전제품에는 다 사용 설명서, 우리가 흔히 매뉴얼이라고 하는 그 사용 설명서가 들어 있습니다. 근데 저는 제가 가전제품 이런 걸 좀 좋아하다 보니까요, 자칫 실수를 범합니다. 그게 뭐냐면 가전제품을 구입하고요, 매뉴얼을 절대 보지 않습니다. 아, 내가 이 가전제품에 있어서는 도사야 그러면서 그냥 매뉴얼 보지도 않고 제 마음대로 막 이렇게 뚱땅뚱땅 하면서 다 합니다. 그러다가 언제 한번 크게 좀 후회를 한 적이 있습니다. 그 제품이 제 마음대로 막 이렇게 하다 보니까 고장이 난 것이죠. 나중에 매뉴얼을 봤더니 제가 하려고 했던 대로 하면 안 되는 것이었어요. 근데 제 주변에서도 그런 비슷한 일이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매뉴얼 상에는 이 제품을 110V에 절대 꽂지 마십시오 됐는데 그분이 110V에 그냥 꽂은 거예요. 미국에 사시는 분이니까. 그랬더니 이 제품이 그냥 고장이 난 겁니다. 우리는 이처럼 그 매뉴얼이라는 존재를 잊어서는 안 된다라는 것이에요. 근데 하물며 그 가전제품 그 하나에도 매뉴얼이 다 있는데요. 우리 그리스도인, 우리 인간, 이 사람에게도 당연히 매뉴얼이 있는 것 아니겠습니까? 우리를 만드신, 우리를 창조하신 그 하나님의 뜻, 그것이 바로 우리의 매뉴얼이 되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내 마음대로 내 삶을 이끌어 나갈 것이 아니라 그 주님께, 그 하나님께 우리의 삶을 맡겨야 되는 것이에요. 하나님께 여쭈어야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 어떻게 해야 되는 것입니까? 당신의 뜻을, 하나님의 뜻을 알려주시옵소서. 그것이 바로 우리가 하나님께 맡기는 그 삶을 나타내는 것입니다. 바로 내 삶의 주인이 내가 아닌 그 하나님이시라는 것을 우리가 믿음으로 고백하는 것입니다. 저는 간절히 바라기는 저와 우리 성도님들이 그 삶을 하나님께서 주신 삶 아니겠습니까? 하나님께서 선물로 주신 우리의 삶 아니겠습니까? 그 삶을 오직 주님께 맡기는, 오직 주님께 여쭙는, 오직 주님께 간구함으로 그 하나님이 행하시며 그 하나님이 은혜 주시는 그 뜻에 합당하게 살아가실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근데 하나님께서는요, 오늘 말씀 가운데 당부만 하시는 것이 아닙니다. 거룩하여라, 또 주님께 맡겨라, 이렇게 당부만 하시는 것이 아니라 경고도 하고 계십니다. 55절 56절 보시면은요, 너희가 만일 그 땅의 원주민을 너희 앞에서 몰아내지 아니하면 너희가 남겨둔 자들이 너희의 눈에 가시와 너희의 옆구리에 찌르는 것이 되어 너희가 거주하는 땅에서 너희를 괴롭게 할 것이요 나는 그들에게 행하기로 생각한 것을 너희에게 행하리라. 그 우상을 척결하지 아니하면 어떻게 하신다고요? 그 원주민들에게, 그 이방 민족들에게 행하기로 한 대로 우리에게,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행하시겠다라는 것이에요. 그러니까 우리를 심판하신다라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물론 경고가 무서워서, 하나님께서 행하실 심판이 무서워서 하는 것은 아니지만, 하나님이 뜻하신 바에 따라 순종하기 위해서 하는 것이지만, 하나님이 말씀하신 그 거룩한 삶을 쫓아가는 저와 우리 성도님들 되시길 바라고요. 또 모든 삶을 우리 주님께 의탁하면서 그 주님께 맡기는 그 삶을 살아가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 모두가 바로 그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땅 그 안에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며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며 하나님 앞에 더욱더 주님만 바라보며 나아가실 수 있는 저와 우리 모든 성도님들 다 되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